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방송 시작에 앞서서 어, 윤통 여전히 판매하고 있습니다. 윤통컵, 부정선거는 음모 팩트, 그리고 트통, 아빠가 돌아왔다, 머그컵하고 텀블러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선일보에서 대문짝만하게 지금 특, 그 속보가 올라왔습니다. 예, 문재인 전 대통령이 기소됐다 이건데요. 예, 문재인 전 대통령이 기소되면서 지금 완전히 조, 조기 대선도 어, 판세가 조금 더 유리하게 보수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도 해보는데, 예, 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 서모 씨의 타이스타젯 특혜 채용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문 전 대통령 문재인한테 뇌물수수 혐의를 적용, 적용해서 기소했습니다. 전주지검은 특정 범죄 가중처벌에 대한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문재인을 기소했다고 밝혔는데요. 검찰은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서 씨가 이상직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실소유한 태국 항공사 타이이스타젯 임원으로 취업해 받은 급여와 주거비 약 이억 천칠백만 원을 문 전 대통령이 수수한 것으로 보고 기소했습니다. 야, 이거 완전히 정말 교도소 가겠는데요, 문재인. 주거비 이억 천칠백만 원. 그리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계속 이제 그 국힘당 보수 쪽에서만 탄핵 당, 당했잖아요. 이건 굉장히 이제 수치스러운 거거든요. 보수 진영에서는. 박근혜에 이어서 그 윤석열까지. 이건 정말 이건 문제가 많은 거예요. 한국이 이렇게 탄핵, 역대 대통령 이렇게 두 명을 이렇게 연달아서 탄핵시킨다는 거는 이거는 국가가 굉장히 이건 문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굉장히 문제가 많은 국가구나라는 것을, 라는 그런 민낯을 드러낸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계속 이렇게 우파 진영만 맨날 분리하다가 이제 검찰, 아마 우파 진영 검찰도 당연히 있겠죠. 예. 그래서 야, 이거, 이건 안 되겠다. 이거 완전히 아사리판 되고 보수가 씨, 씨가 다 마르겠는데 이러다가 그래서 반격하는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그래서 검찰은 이 전 의원에 대해서도 뇌물공여 및 업무상 배임 혐의로 기소했고요. 또 서 씨와 문재인 딸 다해, 다해, 문다혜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이 사건 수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시민단체 정의로운 사람들 고발로 시작됐습니다. 검찰은 과거 게임회사에서 일했던 서 씨가 항공업계에 실무 경험이 전혀 없는데도 타이이스타젯의 임원으로 입사한 배경, 완전 이거 보면은 헌터 바이든 생각나요. 우크라이나 기업 그 부리스마에 우크라이나 언어를 아는 것도 아니고 에너지 전문가도 아닌데 거기 이사로 들어가서 매달 팔만 육천 불씩 받아 처먹었죠.
어쨌든 그 타이 이스타젯의 임원으로 입사한 배경에 이 전 의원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임명에 따른 대가성이 있다고 보고 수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수사 결과 타이 이스타젯이 임원을 채용할 필요가 없었음에도 서 씨를 상무 직-, 직급으로 특혜 채용하고 이주 비용을 지원했고 또 서 씨와 다혜 씨가 금품을 수수하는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개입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또 문재인에 대해서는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특별감찰관을 통해서 서 씨 채용과 태국 이주 과정 전반에 관여한 것으로 봤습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문재인에 대해서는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특별감찰반을 통해 서 씨 채용과 태국 이주 과정 전반에 관여한 것으로 봤습니다. 자, 문재인은 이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예, 북한군 지피 불능화 유엔사도 속여가지고 예, 지금 감사원 검찰이 여섯 명 수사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이게 좀 더 빨리 이루-, 이루어졌어야 된다는 모-, 목소리가 큽니다. 왜 이제서야 이렇게 그 기소하고 수사하고 왜 이제서야 이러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예, 문재인 정부 시절인 이천십팔 년 구일구 군사 합의에 따라서 남북이 비무장 시대, 비무장지대 안에 있는 감시 초소, 그러니까 지피 일부를 철수시킬 때 우리 군이 북한 지피 핵심 시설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알면서도 검증 결과를 조작해서 북한 지피가 불능화됐다 이렇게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말까지 남북 지피 시범 철수를 완료한다는 일정이 어그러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 이유였는데요. 예, 이를 위해 군은 현장 검증을 다녀온 군인들에게 거짓 결론을 담은 보고서에 서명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군이 지피 철수 허가를 받아내기 위해 디엠지를 관할하는 유엔 군사령부에 거짓말을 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감사원은 최근 이와 관련한 구체적인 혐의를 포착해서 정경두, 서욱 전 국방부 장관, 당시 국방부 합, 합동참모본부 관계자 여섯 명에 대한 수사를 대검찰청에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검은 지난달 감사원으로부터 수사 요청을 받아서 이달 들어 사건을 서울 서부지검에 배당합니다. 배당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수사당국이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합참은 이천십팔 년 구일구 합의 체결 전에 지피 철수 시 예상되는 상황을 평가해서 국방부에 보고했는데요. 북한 지피가 우리 두 배가 넘기 때문에 남북이 동수로 철수해서는 안 된다. 또 북한이 동수 철수 후 태도를 바꿔 나머지 지피 철수를 중단하면 남측만 불리한 처지에 놓인다. 또 이로 인해 생기는 경계 작전상 취약점은 보완하기 어렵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고는 묵살됐고 국방부는 동수철수 군사 합의 초안을 합참에 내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를 실현하려면 디엠지를 관할하는 유엔 군사령부 허가가 필요하다고 그래요. 근데 합참은 입장을 바꿔서 남측 지피 열한 곳을 철수해도 보완이 가능하고 경계 작전상 제한이 없다라는 문서를 작성해서 유엔 군사령관에게 보고했습니다. 유엔 군사령관은 주한 미 사령관이 겸임하는 자리인데요. 구일구 군사합의를 성사시키기 위해 군이 동맹국까지 속인 셈입니다. 동맹국을 속인 거예요.
그래서 그해 그해 십일월 남북은 각각 지피 열한 곳, 열 곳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지상시설이 대부분인 남측 지피와 달리 북한 지피는 지하시설이 핵심이라는 점이었는데요. 북한 지피는 지상감시소와 총안구들이 지하, 지하 갱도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고 하는데 이 지휘 통제실과 탄약고도 지하에 설치돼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상시설을 폭파한 것만으로 지피가 못 쓰게 됐다고 보기 어려웠다는데요. 북한은 십일월 이십팔일에 양측 지피 철수 여부를 십이월 십이일 하루에 도보 방문을 통해 검증하자고 제안했는데 합참은 북한이 제안한 방식으로는 북한 지피 지하시설이 파괴됐는지 검증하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지하시설이 남아있는지를 확인하려면 지표 투과 레이더 장비가 필요했지만 이 장비는 도보로 가져가기 어려웠고 숫자도 부족해서 열한 개 팀이 모두 쓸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합참은 북한 제안을 받아들였고 북한 지피 철수가 완료됐는지를 따지는 기준을 시설물 완전 파괴해서 불능화로 완화했습니다. 와, 완전히 그러니까 종북이에요. 지금 문재인 보면은. 또 지하시설이 완전히 파괴됐는지 여부를 확인하지 못하더라도 입구가 폐쇄된 것만으로도 지피 철수를 한 것으로 쳐주기로 한 겁니다. 십이월 십이일 현장 검증이 진행됐고 남측 검증반은 북한이 지피 가운데 최소 한 곳에 무장 병력을 배치해 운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 지하시설과 연결되는 것으로 의심 가는 공간도 세 곳 발견됐고요. 총안구 칠십이 곳 가운데 서른한 곳도 파괴된 게 맞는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지하시설이 완전히 파괴됐음이 확인된 곳은 한 곳도 없었다고 합니다. 검증반이 의심 가는 지점에 접근하려 하면 북측 관계자가 지뢰가 매설돼 있다 이런 핑계를 대며 접근을 막았다고 그러고요. 또 검증반 열한 개 팀이 각각 이런 내용을 검증 결과 보고서에 담았는데도 합참은 보고서 결론을 불능화 달성으로 고쳤습니다. 또 십이월 십사일에 검증반 팀장들을 불러 모아서 조작된 보고서에 서명하도록 했는데요. 검증반에서 나중에 다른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것이라는 게 감사원의 판단이었습니다. 국방부는 현장 검증 전에 미리 북한 지피 내 모든 병력과 장비가 완전 철수됐고 지상시설이 완전히 파괴됐고 북한이 합의를 충실히 이행했다는 내용 보도자료를 만들어준, 만들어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국방부와 합참은 십이월 십칠일, 십칠일에 북 지피 불능화가 달성됐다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이미, 어, 지난 방송 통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 사실 조기 대선 앞두고, 어, 제 이제 구독자 한 분께서 이걸 보내주셨는데 어, 김문수의 고백. 저는 이제 그 후보군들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김문수 후보가 마-, 마음에 든다고, 어, 밝힌 적이 있습니다. 뭐 누가 나오든 뭐 이제 결국에 윤통도 누구를 지지하지 않, 않겠습니까? 근데 얼마 전 이제 윤석열, 어, 대통령 탄핵을 보면서 탄핵이 인용되는 걸 보면서 이 글이 더 와닿았습니다. 야, 자, 해본 사람의 고백. 좌파를 해보지 않았습니까? 강성 진보였죠. 운동권에 계셨고.
김문수의 고백, 국가 권력 장악한 주사파가 나는 무섭다. 사회 각계각층 완벽하게 장악, 붉은 사상으로 물들여. 페이스북에 이제 장문의 경, 그 경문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읽, 읽을게요. 예. 자, 이제 보면은 대한민국은 이미 종북 주사파와 좌파 연합에 넘어갔다. 그래서 김문수 전 경기, 이건 이제 이천십구 년 때 어, 썼던 글인데요. 좀 다시, 다시 읽어보니까 이게 확 와닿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페이스북에, 페이스북에요. 주사파가 현재 대한민국의 권력을 잡아서 입법, 사법, 행정, 교육, 문화, 방송, 예술, 경제, 기업 모든 곳을 완벽하게 붉은 혁명사상으로 물들였다. 나는 학생 노동운동을 하며 대학교 때 두 번 제적되고 이십오 년 만에 졸업장을 받았다. 노동조합 위원장도 이 년간 했고 마르크스 레닌주의와 모택동주의에 심취해 공부하며 공산혁명을 꿈꾸기, 꿈꾸기도 했다. 신군부 십이 십이 쿠데타와 광주 사태로 인해 민주화 좌절을 겪으며 종북 주사파가 대학가로 급속하게 확산되던 시기라고 당시를 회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체사상은 강력한 힘이 있다. 젊은 시절 민주화와 자주통일을 위해 최루탄을 마시다, 마시며 싸우다 고문당하고 감옥을 들락거리며 주체사상은 강력한 힘이 있다. 젊은 시절 민주화와 자주통일을 위해 최루탄을 마시며 싸우다 고문당하고 감옥을 들락거리며 청춘을 바친 자부심 때문이다. 이들은 사회인이 되어서도 동지적 관-, 인간관계를 끊기 힘들다. 운동권 출신이 서로 짝을 이뤄 부부가 되면 혁명 가정이 되고 자녀까지 대를 이어 사상이 이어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같은 주체사상이 무섭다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주체사상으로 종북 주사파들이 수백만 배출됐고 이들이 마침내 국가 권력과 사회 각계각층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다. 그래서 공, 대한민국 상황에 대해서는 이게 벌써 육 년 전인데도 공산혁명 때보다 더 완벽하게 국가 권력을 장악한 상태다. 저도 이번에 그 탄핵 정국 그리고 윤통이 탄핵 인용되는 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좌파 진영, 공산, 공산당 진영이 너무나 이렇게 강하게 한국에 몰아쳐 있었구나. 그러니까 장악당한 상태구나. 완전히 그가 기득권 모든 시스템을 다 장악했다. 또 한국은 나라도 작고 하니까 이게 좀 더 급속도로 빨리 잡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수 우파가 해이했고 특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무너졌던 게 아닌가 싶어요. 보-, 그때 보수 우파가 다시 일어, 이제 일어나고 있지만 윤통의 타, 그 계엄령 덕분에요. 계몽령이 된 거죠.
그래서 모든 공산주의자들은 언제나 민주주의를 내세운다. 좌익들은 자기들만이 진정한 민주주의고 자유민주주의는 부르주아 독재를 예쁘게 포장한 가짜 민주주의라고 비난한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주의는 공산주의의 배격 대상일 뿐이다. 이런 가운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지키는 것이 지금 우리 국민의 첫 번째 임무다. 주사파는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조선민주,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한반도에서 정통성이 있는 국가로 생각한다. 맞아요. 이렇게 그 여기에 있는 이세 공산당 공산주의자들 있거든요. 그 정신 나간 머저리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딱 이런 생각이에요. 북한이 먹었어야 된다. 남한을. 미국이 이걸 방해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기독교를 부정하죠. 특히 이세 한인들의 경우에는 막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기 인생이나 이런 게 안 풀린다고 그게 다 무조건 아시안 차별이라니 그런 아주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모든 거를 그렇게 인종적으로 바라보면 해결될 게 없어요. 한심하고 철이 없는 거죠. 조기 대선을 앞두고 김문수 후보 과거에 썼던 글을 어, 되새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읽고 있는 겁니다. 주사파가 대한민국 정통성을 부정하는 까닭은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 정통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유민주주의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고 박정희 대통령은 한강 기적을 만든 영웅으로 여겨진다. 문재인, 김정은 주사파 공동체가 사상이념, 권력 고지를 점령했다. 주사파는 군사력과 무력을 쓰지 않고 촛불 집회와 박근혜 대통령 탄핵, 구속으로 승기를 잡았다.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전개된 반체제 세력 촛불 집회와 체제 수호 세력인 태극기 집회 대결은 일단 반체제 세력인 촛불 집회가 승리한 것이다. 그들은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을 구속시킴으로써 자유파의 십 년 체제를 완전히 허물어뜨리는 데 성공했다. 문재인 정권은 자유민주주의 정권이 아니다. 문 대통령은 예, 그동안 오늘 기소된 예, 문 대통령은 그동안 사람 중심 민중, 민중민주주의 개헌을 하려다 저지됐다. 문 정권은 종북 주사파 정권이며 김정은과 연방제 통일을 하는 것이 일 차 목표다. 문 대통령이 신영복을 사상가로서 존경한다고 평창올림픽 리셉션에서 커밍아웃한 것은 이미 주사파들이 사상이념, 권력 고지를 점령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세계 만방에 표방한 것이다. 저는 이걸 다시 이렇게 읽으면서 아, 마음에 확확 와닿더라고요. 예, 이분이 이렇게 장문으로 썼는데 어, 김문수 후보가 좌파 쪽에 있었기 때문에 또 운동권에 있었기 때문에 또 대학에서 두 번이나 제적, 제적되고 뭐 교도소 왔다 갔다 하고 어쨌든 그런 경험을 겪어서 좌파 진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종북주의 종북 주사파, 민노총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라고 봅니다. 우파 진영에 있는 분들 중에서는. 그렇기에 예, 이번 조기 대선에서도 가장 이렇게 좀 승부를 걸어볼 만한 후보가 아닌가 뭐 생각이 드는데, 뭐 다른 후보 뭐 제가 보니까 댓글 보니까 뭐 후보 여러 명 어 이렇게 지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뭐 어떤 분들은 황교안 후보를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황교안 후보 좋아합니다. 예. 이제 무소속으로 이제 출마하고 뭐 그러는데 황교안 후보도 뭐 괜찮고, 근데 일부 저 댓글 보니까 한동훈 또 좋아하시는 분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동훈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신의 아이콘이 됐죠. 예, 유승민, 뭐 이준석 등과 함께. 자, 그리고 지금 미중 무역 갈등, 예, 지금 관세 전쟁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좀 딜이 곧 이루어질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주식시장도 오늘 급등을 했는데요. 자, 그리고 어제 어, 팟캐스터 팀 폴이 백악관에 들어갔죠. 예, 그래서 거기서 첫 번째 질문을 던졌는데 어, 어쨌든 오늘 트윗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음, 좀 며칠 됐는데요. 예, 민주당이 트럼프 변호사를 체포하기 시작한 후 장갑은 벗겨졌다. 이제는 이 판 사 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권력을 훔치기 위해 헌법을 불태우고 패배했다. 트럼프는 심층 국가 배신자들을 분쇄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미국은 패배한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yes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민주당 애들 교도소에 넣어야 돼요. 예, 다 조사해야 되고, 저는 솔직히 오바마하고 거기까지도 다 조사받아서 기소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자, 진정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